안녕하세요. 구독은 안 바래요. 매번 얘기하듯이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요, 제게 큰 도움이 됩니다. 아셨죠? 부탁드립니다. 한국은 로또를 로또 가게에서 팔잖아요. 라오스 많은 분들이 오시면 ສະບາຍດີ <laughs> 로또 파는 아주머니예요. 길에서 이렇게 이제 불 켜놓고 나오신 분들 앉아있는 거 보면 뭐 하는 건가 오해를 하세요. 로또 파는 겁니다, 길에서. 여기 써있네요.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50억 깁. 50억 깁. 2억 5천만 원 정도. 1등. 최근 태국에서요, 막 600만 불 가까운 태국 로또가 터지기도 합니다. 라오스는 그보다 시장이 좀 적지만요, 길에 나와서 지금 로또 살라고 차가 저기도 지금 로또 팔고 있습니다. 여기도 길에 쭉들 나와서 라오스 서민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라오스 정부에서 로또 판매업자들을 많이 늘렸어요. 이거 지금 로또 사는 겁니다. 승용차 세우고. 이색적이죠? 저 뒤에도 또 로또 팔고 있습니다. 예, 라오스 오시면 흔히 보실 수 있는 장면인데 다들 의아해 하셔서 제가 잠깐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이제 또 다음 장소 이동합니다. 네, 오늘 저 충청도의 거래처 사장님한테, 여행사 사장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 우리 2월달하고 3월달에 태국 방콕 파타야하고 태국 치앙마이 40명씩 갈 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방콕 파타야 많이 다녀오셨잖아요. 그렇지, 많이 갔다 왔지. 치앙마이는요? 치앙마이는 나 있을 때도 오셨었어요, 그 사장님이. 치앙마이 세 번째. 뭐가 좋아요, 치앙마이? 뭐 그냥 코끼리 타고. 아, 요즘 코끼리 동물 보호 학대 정책으로 코끼리 학교 잘 못 들어가요. 그래서 한국의 유명한 여행업체도 코끼리 학교 가는 거 일정에서 폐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오스로 오시라고 그러셨어요. 근데 라오스에 사실 지난 몇 달 전에 다녀가셨는데, 그럼 라오스를 해볼까? 그럼 요금하고 일정표하고 줘봐. 그래서 제가 보냈습니다. 근데 제가 라오스를 살아서가 아니라요. 왜 라오스를 오시라고 하냐면, 우리가 이제 동남아시아 사실 여행 많이 다녀보셨잖아요.
근데 뭐 필리핀이나 태국, 방콕, 파타야 가보시면 알지만 사람들이 1989년, 90년에 해외여행 자유화됐을 때는 순수했어요. 때가 안 먹고. 근데 2000년이 넘어가면서 방콕, 파타야, 필리핀 이쪽 사람들이 굉장히 계산적으로 바뀌면서 한국 사람들을 앞에 두고 산수계산, 계산기를 잘 두들겨요. 저는 치앙마이에서 투어를 오랫동안 해봐서 잘 알잖아요. 제가 처음에 갔던 치앙마이 2010년도만 해도 그렇지 않았는데 2016년부터 치앙마이도 서서히 바뀌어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친절하고 따뜻한 모습보다는 일단은 그냥 한 번에 손님한테, 한국에서 오신 관광객들한테 제대로 요금을 왕창 받아보자. 그래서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 가서 물건 사다 보면 옆에 가게하고 건너편 가게하고 두 배, 세 배 차이 나는 경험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투어 오시는 분들 제가 안내하다 보면 우리 또 후배 가이드들도 그렇고요. 야시장을 가시잖아요. 야시장. 야시장 가면 제가 그래요. 그냥 깎지 마시고 적당히 그냥 주시고 사세요. 루앙프라방 야시장도 반비행 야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많은 요금을 과다하게 얘기해서 폭리를 취하려고 하지 않아요. 라오스 사람들은. 그런 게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라오스가 뭐 바다가 없고 도로 사정이 좀 열악하고 투어 인프라가 태국이나 필리핀, 뭐 중국보다는 사실 좀 약한 거는 제가 인정합니다. 그건 부인 못하는 사실이지만 사람 냄새를 맡을 수 있고 한국에서 갖가지 일들로 시달리고 정신적으로 피폐해졌던 분들은 최소한 라오스를 오시면요, 그 계시는 며칠 동안은 정말 치유돼서 가십니다. 치유. 그러니까 자연이 치유해 주는 거예요. 어떤 인위적으로 잘 꾸며진 환경, 편의시설 좋은 게 우리 마음을 치유하는 게 아니라 스스럼 없이 다가오고 미소를 날려주는 옷장사하고 이제 들어가나 봐요. 까봤네요, 까봤네요. 집에 가냐고 물어보니까 집에 가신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절하죠? 카메라 그냥 바로 대도 그냥 웃어주잖아요.
그래서 라오스 민족의 그 역사를 보면요, 처음에 그 역사 공개할 때 보면 온유하고 유순하고 급하지 않고 그런 유전자를 갖고들 나셨어요. 거기다가 여기는 17개 주에 사람이 띄엄띄엄 살아요. 그러면서도 아직까지도 한국처럼 핵가족화가 되지 않고 가족들이 모여 사는 사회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냄새가 나요. 그래서 여기 와서 우리가 가는 여행지에서나 관광지에서 만나시는 그 라오스 분들을 마주치고 인사하다 보면요, 정말 내가 그 전에 알던 사람인가 할 정도의 그 따뜻함이 느껴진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라오스를 자꾸 오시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의자를 날르는 모습이 굉장히 즐겁게 웃으면서 일을 하잖아요. 한국 같으면 이런 거 시키면 인상 팍팍 쓰고 아마 할 겁니다. 라오스 사람들은 선천적으로 남을 먼저 공격하거나 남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남에게 싫은 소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익숙지가 않아요. 그냥 웃어주는 거. 라오스의 대표적인 문화, 태국말로는 마이뺀라이, 마이뺀라이, 한국말로는 괜찮아요. 라오스는 버뺀냥 문화가 있습니다. 버뺀냥, 괜찮아요. 할 수 없죠. 뭐 다 이해하죠. 가족을 해친 원수가 아니고 내게 큰 손실을 준 것이 아니면요, 이분들은 그냥 버뺀냥 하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너무 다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외세 침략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했고, 그 외세의 침략을 물리칠 때 저항하는 저항 정신이 조금 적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라오스도요, 몽족 중심으로 프랑스하고 일본에 엄청나게 저항을 했고요. 버마하고 싸움에서도 용맹하게 싸웠어요. 코끼리 타고. 그러나 이분들의 일반적인 생활 습성상에서 만나다 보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밤비행을 가요. 루앙프라방을 가요. 뭐 비엔티엔 시내 사원을 다녀요.
말은 안 통하지만 이분들한테 미소 한번 주고는요, 이분들은 5배 정도의 미소로 우리를 반겨줍니다. 그리고 절대로 물건을 팔 때요, 또 호객하지를 않아요. 막 와서 사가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갈려면 사가시고 말려면 마세요. 못 팔아도 버뺀냥이에요. 버뺀냥. 괜찮아요예요. 괜찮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또 팝니다. 그래서 제가 라오스를 오시라는 거고요. 라오스 사람들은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우리가 뭐 EBS 프로그램에서 하는 세계 여행 프로그램 보면 대부분 프로그램마다 처음 나오는 게 결혼식 풍습이고요, 장례식 풍습이란 말이에요. 라오스 결혼식은요, 주변 사람들을 불러서 막 나눠주는 문화예요. 물론 우리도 뭐 온 하객들에게 옛날에 모찌떡도 주고 뭐 설탕도 돌리고 이랬던 적이 있었지만, 라오스는요, 혼인식이던 장례식이던 끝에 마지막 장식하는 것은 이웃 주민들에게 나눠주는 거. 자, 라오스에 라오숭족이 있어요. 고산지대 사는. 그 다음에 평지대 한 600m 이하에 사는 라오텅 민족이 있어요. 뭐 다 같은 뿌리예요. 다 중국에서 같이 왔어요, 옛날에. 제 지난 영상에 다 얘기했습니다. 라오스 사람들과 태국 사람들의 그 조상들이 이동한 경로에 대해서 제 지난 영상에 다 얘기해놨는데, 그 라오텅의 장례식을 보면요, 아버님이나 할아버님 어른이 돌아가시면 그 직계 가족 중에서 10명이 남자들이 머리를 깎고 장례 기간 10일 동안 스님이 되고요. 마지막에 이제 나무 장작불로 화장을 모실 때 3일 동안 화장을 하고 3일이 지나면 유고를 수습하러 가요. 그리고 그 마지막 순서에는요, 그 상주들이 커다란 바구니에 사탕, 캔디, 캐러멜, 먹을 거, 과자, 거기다가 라오스 돈을 같이 싸요. 그러니까 돈으로 조그맣게 접어서 종이학 접듯이 접어서 그 안에 사탕을 넣고 온 동네 어린이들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뿌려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눠줄 줄 아는 사람들이 라오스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뭐 이왕에 그럼 오시려면 우리를 보면 야, 돈이다, 지갑 열어서 많이 털자 하는 동남아 다른 나라를 가실래요? 아니면 우리 강원도 산골 같은, 우리 충청도 산골 같은 저 전라북도의 내륙 지방에 아직 세상에 때가 안 묻은 인심 좋은 라오스를 오실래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은 라오스를 오실 것 같아요.
자, 라오스로 오시려면요, 먼저 제주항공, 티웨이항공, 부산에어, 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막 찾아보세요. 항공권 검색하시고, 그래도 안 되면 땡처리닷컴, 그래도 안 되면 여기 정기운항 계속하고 있는 라오항공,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급이랑 같은 항공이에요. 라오항공 02-6327-0007부터 8번까지 전화하셔서 항공권 일정 되는 날짜, 요금이 그래도 좀 저렴한 날짜 초이스 하셔가지고 저한테 연락하고 오시면 제가 말씀드린 타성에 젖어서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서 스트레스 받는 그런 것이 아니라, 야, 정말 내가 지금 해외여행 한 10번 이상 다녀봤지만 이번에는 제대로 즐기면서
ສອງຄົນນັ້ນເບິດມື້ລະ
시간 넉넉하게 늦잠도 주무셔 가면서 서둘러지 않고 편안하게 다녀왔구나라는 그런 스케줄을 정말 분명히 확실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사실과 진실만 얘기하는 히트맨은, Mr. rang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오늘도 정기 후원해 주신 김천의 전영땡님 감사드리고요. 또 댓글에 이야기하실 때 톤을 조금만 줄여봐 주세요 라고 진심 어린 조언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거의 매일 영상을 찍고 있지만요, 요즘 소재 빈곤이고요, 갈 곳이 국한적으로 정해져 있는 라오스에서 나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님이나 구독자님들의 댓글, 소중한 사연, 이야기, 그런 소재거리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커다란 힘이 되고요. 같이 함께 만들어가는 동남아시아 여행 채널 라오스 미스터랑의 히트맨 TV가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제가 말씀드린 거 다 이해하셨죠? 이해하셨으면 오늘은 구독도 누르시고 좋아요도 누르시고 그렇게 한번 가시겠습니다. 영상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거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